돌아온 레전드의 마지막 승부. 자, 오늘 경기는 평균 시속이 320km, 지구에서 가장 빠른 스포츠이자 대한민국 국민 중 400만 명이 선택한 국민 스포츠 배드민턴입니다. 올해 나이 48세, 은퇴한 지는 18년 차. 배드민턴 레전드는 원래부터 나였다라고 외치는 배드민턴계 절대 지존 하태권!
코트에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기고 싶어요. 바뀌지 않는 명제는 하태권은 이긴다. 이겨야죠. 게임이니까.
대한민국이 낳은 배드민턴 스타, 배드민턴 국제대회 무려 77회 우승, 배드민턴의 왕자 이용대!
꼭 이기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코트에 들어가죠. 국가대표 은퇴는 했지만 제가 아직은 살아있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대는 국대다 배드민턴 편 레전드 하태권 대 윙크보이 현역 이용대 선수의 대결 이제 시작됩니다. 헤어핀 응수하는 하태권. 점프 스매시. 받았어요. 최고의 공격과 최고의 수비가 맞붙었던 랠리였습니다.
돌아온 레전드의 마지막 승부, 국대는 국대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자, 오늘은 방송 최초로 현역 선수가 레전드에게 도전장을 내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
현역이 레전드한테?
네.
뭐 이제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룰이?
아, 그럼요. 룰이 없죠.
정해진 건 없으니까요.
예. 힌트가 1초면은 바로 알 수 있어요.
뭐, 뭔데? 경련.
경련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마그네슘.
뭐야, 루시퍼 아니야, 루시퍼? 아우, 루시퍼 아니야?
카메라 보고 윙크한 사람.
자, 무료가 현실이 됐습니다. 오. 자타공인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최고 스타 윙크보이 이용대!
아니, 이용대 선수가 여기 나왔어.
초등학교 때부터 두각을 쭉 나타낸 선수잖아요.
그 나이에 맞지 않은 경기 운영 능력도 있었고 모든 게 좀 잘 갖춰진 선수라고.
노력형 천재라는 수식어가 좀 생각이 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큐리티 불러, 시큐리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오!
왜요? 손 왜요?
너무 잘생겼어.
거칠어.
굳은 살?
안녕하세요.
굳은 살이 온 손에 다 있어.
네, 저도 봐봐.
아니, 고생을 엄청 하셨어.
아니, 이게
나 못 잡아봤어.
이거 봐.
아이고, 어머.
라켓을 줘야 되니까.
나 로션 좀 갖고 올게, 위에 가서. 너무 걱정된다.
핸드크림 가지고 계시대요.
저랑 용대는 원래 잘 친하고요.
왜 친해요, 갑자기 왜?
그 S본부에서 해설 콤비여가지고 약간 미남 콤비로
네.
그냥 비즈니스 관계잖아요, 비즈니스 관계.
밀었어요. 비즈니스예요.
야, 근데 진짜 제일 젊고 핫한 분이 나오셨네. 그때 드디어.
그러네.
와, 용대.
자, 일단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08 베이징 올림픽 혼합복식 금메달리스트 이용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 한번 해줘.
아, 네? 윙크 한번 해줘요.
저 카메라 저.
아, 저희 빨간 불빛.
네네.
아니, 저보고 해주시면 안 돼요?
야, 야.
다시 와 한 번만 해주시면 제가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때 우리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 여자 팬들이 난리 났었는데 그때.
아, 덥다.
아, 정말 슈퍼 히어로 아닙니까?
그렇죠.
네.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중3 때 역대 최연소 국가대표 상비군으로 발탁됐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바로 배드민턴 역대 최고의 장면
아, 진짜 빠르다.
아.
2008년 베이징 올림픽 혼합복식 금메달 그리고 그 직후에 윙크 윙크.
은근슬쩍 따라하지 마요.
아, 저희 콤비라니까요. 해설 콤비.
그러라고 하셔. 그냥 그렇게 인정해.
공통점이
즐기게 좀 놔두세요.
그렇게 하세요.
공통적인 남자라는 거밖에 없어요.
염색체만 같아.
염색체는 같아요. 아니, 사실 근데 이게 이용대 선수가 은퇴를 했다면은 그냥 레전드 자격으로 나올 수 있는 건데 오늘 왜 나오신 거예요? 그 현역이신데.
제가 오늘 나온 이유는 제가 꼭 붙어보고 싶은 레전드가 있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저희 현역이 워낙에 센 분들 많이 계셨지만 이렇게 센 현역이 계신데 누가 어떻게 상대가 될까 싶을 정도로.
제가 붙어보는 레전드는 정말 대한민국 배드민턴 역사상 다시 한번 나오기 힘든 또 레전드이시기도 하고 또 저도 못한 명예의 전당 또 헌액까지 하신 이렇게 대단한 분인데 또 많은 분들에게 저평가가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저평가?
아, 인지도가 조금.
아니요, 근데 뭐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저평가가 돼 있는 것 같아서 이번
네.
모르는구나.
기회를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국가대표 기간이
13년 네, 정도 하셨고요.
메달은 당연히 따셨고.
그쵸, 금메달리스트.
근데 왜 저평가됐지? 왜 어떤 선생님이시길래?
저는 지금 얘기한 거를 종합해 보니까 딱 한 명입니다.
네.
남자 선수예요, 여자 선수예요?
남자 선수.
아, 그럼 방송현 씨 아니고.
요 정도의 도전장을 받고 이용대 선수의 도전을 받아들일 만한 레전드. 이용대 선수가 철옹성 방패라면 이분은 최강의 극강의 공격력을 가진 완벽한 배드민턴 창입니다.
아, 창과 방패 대결.
창과 방패 대결.
공격수구나.
다 막는 사람과 다 뚫는 사람.
예.
90년대 한국 배드민턴의 최강 스타 플레이어, 2004 아테네 올림픽 남자 복식 금메달, 배드민턴계의 지진이.
오!
나 누군지 알 거야. 나 그 얼굴 알아. 얼굴 알아.
이분 요즘에 축구하시는 분 아니에요?
잘생긴 사람 다 알아.
네, 제가 상대하고 싶은 레전드는 바로 네, 이분입니다.
남자 복식 세계 최강이자 배드민턴 복식계 대체 불가.
한 마리 뭐 야수 같달까요?
야수.
시합에 대해서도 굉장히 그 열성적으로 크레이지 보이라 그래요.
배드민턴계 돌 플러스 아이.
힘만 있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셔틀콕을 낚아채는 능력도 뛰어나서 한국 배드민턴에서 네, 절대 빠질 수 없는 네, 전설적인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와, 오늘 비주얼 잔치다.
오늘 개 탔다 우리.
형님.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축구보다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젠틀맨, 젠틀맨. 와, 진짜.
진짜 크셔. 오랜만이에요. 자, 이용대 씨가 이쪽으로 오시고요.
다리가 너무 기세요.
아, 그래, 아, 그래. 저도 속을 뻔했네.
아니,
너무 자연스러웠다 언니.
아, 예, 예.
자, 일단 그러면 우리 현역 최강 이용대 선수가 대결하고 싶은 상대 레전드 하태권 선수신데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번 카메라 볼까요? 몇 번 카메라 볼까요?
아무거나 보시면
방송이셔.
자, 큐!
안녕하세요. 배드민턴계 지진이. 오늘만 지진이. 하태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되게 유쾌하시네. 네. 경기하는 모습만 봐가지고.
약간 김홍수 선생님 생각이 약간 그렇죠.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분은 김홍수 선생님 좀 괜찮았는데, 아, 저거는 좀 너무 많이 나간 것 같아요. 우리.
아, 지진이보다는 배드민턴계 김홍수로 해달라라고.
아니 근데 처음에 국대는 국대다 연락받았을 때 어땠을지가 전 제일 궁금하거든요.
그치.
기다리셨겠죠.
사실 은퇴하신 지 꽤 됐고.
맞아, 기다리셨을 거예요.
기다리긴 했는데요.
진짜로?
아, 기다렸어요. 아, 기다렸어요.
왜 나한테 연락이 안 오나?
배드민턴도 할 때 됐는데.
그렇지, 그렇지. 이제 연락이 올 건데, 근데 좀 걱정을 했어요.
네.
그 일단은 이용대 선수가 아니었으면 했고요. 근데 이 프로에 맞게 나올 사람은 용대밖에 없구나.
아하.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마음의 준비를 그때부터 이제 했죠.
예상을 하셨구나.
그때부터 했죠.
근데 지금 이용대 선수가 아니길 바랬다는 거는 벌써 좀 지고 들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예.
그죠.
일단은 현역이고 실력도 좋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어떤 뭐 인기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아, 인기랑 외모가 뭐가 중요합니까?
외모가 제일 걸린 것 같아요.
저희 인기 투표하는 거 아니에요?
지진이네 이용대.
이거 응원도 하잖아요. 응원 관중들 와가지고.
아니, 하태권 선수도 응원 많이 와요.
아니 지진인데 왜 뭐 여자 팬들 많잖아요.
네가 김흥수라며.
아까 이용대 선수 여기 앉히려고 해놓고.
약간 마음에 담아두시는.
선택을 하라, 선택을.
왜냐면 이해가 좀
선택을. 네.
아니, 스튜디오예요?
유부녀예요.
뭐예요?
아니. 홈인지 어웨이인지.
이런 거 약간 좀 중요하시.
그렇죠, 그렇죠.
이거부터가 약간 경기.
이 스포츠는 결과가 나오잖아요.
승부요.
우리 편인지 아닌지.
하태권 응원할 거예요? 이용대 응원할 거예요?
근데 조금 이용대 씨였는데 조금 매력이 빠질 것 같아요. 지진이 선수 약간 우리 또
지진이 선수. 약간 우리 과죠.
태권이 오빠한테 빠질 것 같아요.
태권이 오빠한테.
아, 멘트 너무 재밌으셔.
예. 김동현 씨는 두 분하고 운동을 해봤잖아요. 종목은 다르지만.
네, 해봤죠. 네.
어떨 것 같습니까, 솔직히?
솔직히요?
예. 아니, 솔직히 얘기하세요. 괜찮아요.
솔직히요?
예.
보통 평범한 현역이면은 진짜 기대되죠. 근데 너무 센 레전드가 너무 센 현역이 나왔어요.
현역이 너무 세다.
아직 그 이제 뭐 떨어지지도 않고 상승하다가 이제 계속 이거 유지하고 있는 선수하고 시합을 하려고.
네, 아닙니다. 저도 전성기 때보다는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지, 나이가.
나이가 이제 35.
아, 본인은 꺾였어요?
밑장 깔고 가는데.
아니, 멘트가.
깔아요, 여기 MBN이에요.
너무 재밌어.
매일 운동하는데 그래.
근데 운동 안 하시고 계세요, 지금?
생활전선 있죠, 생활전선.
생활전선이요?
운동 시켜주고 있죠.
시켜 그냥. 아, 진짜.
아니, 우리 하태권 감독님은 예전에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저 Y팀에 있었을 때 감독님이셨거든요.
네.
근데 한 선수가 그 파트너가 없어서 남은 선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본인이 나가겠다고 그 국내 대회를 직접 나가겠다고.
어머나.
출전을.
네.
감독이?
네, 감독이.
있으시다.
그때도 한 45 되시지 않았어요?
여봐, 여봐.
얼마 전이네.
일부러.
일부러?
우리가 이거에 휘말리지 말자. 맞아.
작전일 수 있어.
맞아.
요 영상 보면 아, 저 선수 대단한 선수였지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태권 선수는 굉장히 그 경기 들어갔을 때 파워풀하고 화이팅이 굉장히 넘쳐요. 그 네트 앞에서나 뭐 이런 수비 같은 면에서 좋은 선수들이 있으면 뒤에서 파워 있게 공격을 해줘야 네트 앞에서도 그 공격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두 선수가 굉장히 호흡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하태권 선수는 포기를 하지 않습니다. 김동문 선수가 그 경기력을 100% 발휘할 수 있게 끌어준 선수는 하태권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당시에는 남자 복식보다 혼합복식 김동문, 라경민조가 유명했는데요. 혼합복식조가 예상 밖으로 좀 일찍 탈락하면서 남자 복식에 관심이 집중됐는데 그래서 하태권 선수에게 아마 부담감이 배가 됐을 겁니다.
올림픽은 딱 4년에 한 번씩 돌아온다는 그 선수들한테 이런 그 압박감 같은 거, 그래도 국가를 대표해갖고 한다라는 그런 부담감도 있어요. 그 부담감을 떨치지 못하면은 올림픽에서 메달 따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한국 배드민턴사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남자 배드민턴 선수는 무조건 다섯 손가락에 드는 전설적인 선수시고 강점은 이제 피지컬입니다. 압도적인 높이, 파워, 이걸로 대한민국 배드민턴 역사상 최강의 스매시, 가장 강력하게 꽂힙니다.
파워가 대단하시죠.
보통 이 피지컬에 이 키면은 스피드가 좀 떨어질 법도 한데.
그럼요.
아, 사기죠, 사기.
사기죠.
예.
되게 빠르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화면에서 발견하지 못했지만 실제로는 발에 감각이 없으셨다고.
어?
경기할 때요?
부상 투혼?
아, 그렇죠.
아이고.
디스크?
아, 그렇죠.
허리가
전혀 표현이 안 돼요.
전혀 모르겠는데.
제가 2003년도 7월 달에 이제 세계 선수권대, 세계 개인 선수권대가 열렸었는데요.
네네.
이제 훈련하다가 허리 디스크가 왔거든요.
아이고.
어떡해.
그래가지고 한 3개월 정도 쉬고 다시 복귀해서 4월 달에 또 아시아 선수권 대회를 나갔는데 그때 디스크가 다시 이제 재발한 거예요.
네. 올림픽 4개월 남기고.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그러니까 첫 번째 2003년도에는 그래도 빨리 회복했거든요.
네.
근데 2004년도 4월 달에는 6월 달까지 라켓도 못 잡고요. 발가락을 꼬집어도 감각이 없었거든요.
어머머머머.
그러니까 이게 내려온 거죠, 아래까지.
예, 예. 감각이 없어가지고.
그걸 이겨내신 거잖아요.
그렇죠. 또 올림픽이기도 하니까.
4년에 한 번이고 또 복식이기 때문에 같이 출전하는 우리 파트너한테도 좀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강행할 수밖에 없는 게 있을 거예요.
그렇겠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2000년 시드니 올림픽 때도 역시 유력한 금메달 후보였는데 그때 좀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마지막이니까 뭐 다리 질질 끌고서라도 아테네 가가지고 뭐 시합을 뛰고 안 뛰고는 이제 제가 결정을 하는 건데 거기서 가장 큰 거는 제가 뛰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김동문 선수 파트너에 대한 그리고 이제 뭐 크게는 이제 한국 배드민턴 후배들.
저도 그때 당시에 국가대표팀에 있었거든요.
아하.
그래서 되게 하태권은 이번에는 좀 어렵겠다. 네.
부상 있고
상황 아니까.
네, 상황을 하니까 그랬는데 계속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금메달까지 따시는 거 보고 아, 정말 대단하구나. 한 경기도 빠지면 다 봤거든요. 근데 허리가 안 아픈 사람 같은 거예요.
일어나세요.
네. 오늘 눈 많이 감으시네.
자, 이게 누가 이게 제 얘기를 이렇게 이제 오픈돼서 얘기를 안 해주잖아요.
안 해줬는데.
안 해줘요.
아니 근데 은근 칭찬받는 거 부끄러워하시네요.
아니야, 좋아해서 이걸 느끼려고 눈을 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온몸으로 느끼시고 계셨던 거예요?
나 오글거리고 부끄러워서 이러고 있는 줄 알았더니 좋아서 그러고 계셨구나.
옛날 리액션이었어.
저는 스포츠 캐스터로서 이제 기록으로 보면 정말 위대한 게 예선부터 결승까지 한 세트도 안 내줬어요.
야.
완벽한 금메달이었어요.
한 세트도 안 내줬고.
예.
진짜 퍼펙트 게임.
뭐 쪼는 맛이 있고 긴장감 있고 뭐 한일전 서사가 있고 이런 게 없어서 그랬지 완벽한 금메달이었어요.
드라마로 치면 되게 재미없는 드라마예요.
약간 그게 저희 같은 사람들은 대단한 거죠 이게 기록을 보면.
압도적으로 그냥 끝내. 그렇지, 그렇죠.
근데 아테네 올림픽은 그 금메달 따게 되면 월계관 씌워주는 게 또 특징이었는데 월계관 어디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갖고 계세요, 설마?
갖고 계세요?
파신 거 아니죠?
가지고 있죠.
가지고 있어요.
네.
아, 그 있어요?
가지고 오셨어요?
아, 가져왔죠.
아, 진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우리
뭐야?
아, 조심해야 돼, 조심해.
아니, 진짜 나무였네.
야, 생전 처음 봤어.
월계 그 월계수 잎이에요, 그게.
월계수 잎으로. 어머, 어머.
예.
아니 이거 진짜 이렇게 보관해 오셨어.
오, 조심해. 떨어졌죠.
나도 처음 본다.
그때 그게 진짜 나무였구나.
이거 막 바스라지나 지금
처음 봐요?
아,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색깔이 원래는 아니랬거든요. 마르면서 떨어지더라고요.
점점 마르지 드라이.
아, 이거 잘 보관해야죠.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어제 한 이게 떨어진 게 그 이 보관하고 있는 상태 떨어진 게 한 50개 정도는 돼요.
아이고.
다 붙였어요.
이거 이렇게 붙였어.
붙였다고? 뭘로요? 뭘로? 본드로?
본드로 붙여, 본드로.
복원을 했네, 복원을. 문화재처럼.
아, 진짜 정성이시다.
저 금메달 땄을 땐 이런 거 없었는데.
그렇지, 그때는.
베이징 때는 없었죠.
같은 금메달리스트니까 한번 써볼래?
네. 아, 한번 써봐도 될까요?
너 써봐도 돼.
아, 저 써봐도 돼요?
야, 의미 있다.
저 한번 영광이네요. 네.
유일하게.
Congratulation.
미치겠다.
Congratulation이요?
우와.
아, 뭐 하나 또 떨어졌어.
또 떨어진다.
두 개 떨어졌어.
이렇게
조심, 조심. 어머.
와.
용대 잘생겼어.
윙크, 윙크, 윙크. 윙크, 윙크.
나 떨어졌어.
윙크, 윙크.
난 뭐야?
조심해야 돼.
조심해, 조심해. 여기다 놔.
윙크 한번 해줘요. 윙크. 또 떨어졌어, 또 떨어졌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모아, 다 모아.
그리스 로마 신화 왕자 같아.
자, 이제 사진 하나 찍읍시다.
왕자 같아, 왕자.
제가 IOC 위원장처럼 이렇게. 아, 예.
어이구. 조심스럽게 한다고 하는데.
웃음 떨어졌어.
아, 이걸 좀 잘 좀 보관하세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우리가
아, 이거 나중에
내가 잘 가져갈게요, 뭐.
자, 이제 저 사실 하태권 선수도 대단한 분이지만 사실 뭐 이용대 선수는 뭐 수식어가 필요 없는 슈퍼스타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실수, 실수.
윙크보이. 윙크보이 이용대 선수는 떡잎부터 완전 남달랐는데요. 실력, 외모, 스타성으로 세계를 평정한 배드민턴의 아이콘 아니겠습니까?
아니, 초등학교 2학년 때 배드민턴 시작했는데 중3 때 국가대표 상비군이 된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이거 천재 아니에요?
천재죠.
응. 자, 우리 이용대 선수가 빛나게 된 경기가 있죠.
예.
이 윙크 세레모니가 우리나라만 난리가 난 게 아니에요.
난리가 났었어요.
전 세계적으로 터져버렸습니다.
그때 아파트에서 소리 났다니까. 아, 갑자기.
맞아, 맞아.
그 순간에 진짜.
예.
전 세계를 홀린 윙크보이 그리고 배드민턴계의 국민 남동생. 뭐 당시는 이제 지금은 추억이지만 미니홈피 서버가 다운됐다고도 하고요. 소속팀 주가가 상승했고 방송 그리고 CF 출연 요청이 쇄도해서요. 이용대 효과라는 말도 나왔고요.
그때 신드롬이었어, 신드롬.
저 장면 진짜 유명했지.
나한테 한 거지?
아니.
대한민국의 이효정, 이용대 그리고
맞아, 이효정 선수랑.
세계 랭킹 1위 상대.
최강이었어요, 저 복식조가.
당시 국내 중계방송사 시청률을 합하면 56%에 이를 정도로 안방이 정말 들썩였던 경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 시청률 진짜 대박이었어.
하나부터 열까지 계획대로 차근차근 이용대의 진면목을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
배드민턴 혼합 복식에서 대한민국이 금메달을 차지한 베이징 공원.
만으로 20살도 안 된 나이에 올림픽 금메달을 땄으니까 최연소 금메달리스트거든요.
오, 최연소.
모든 경기를 드라마나 영화로 만드는 그러한 신비한 재주를 가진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